LG에너지솔루션은 국내 대표 배터리 기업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LG화학에서 물적분할해 설립된 회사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리튬이온 배터리 연구개발을 시작으로 배터리 관련 기술력이 뛰어난 것으로 꼽히는데요. 이차전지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기차용 배터리 업계 국내 일 위, 글로벌 점유율 이 위로서 입지가 탄탄합니다. 현재 LG에너지솔루션은 현대차, 기아, 미국의 지엠, 포드, 크라이슬러, 유럽의 폭스바겐, 아우디, 볼보, 르노 등 이십여 곳 이상의 글로벌 메이저 완성차 업체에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지난 일월 상장하며 첫날 국내 증시 시가총액 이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시초가가 공모가의 두 배로 형성되는 따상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공모가보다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가격에 거래됐는데 지난해부터 상장에 대한 시장의 뜨거운 반응을 고스란히 반영했다는 평가로 상장 첫날 오십만 오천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종가 기준 시가총액은 백십팔조 천칠백억 원으로 삼성전자 사백이십오조 육천사백오십오억 원의 뒤를 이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시장의 기대를 받은 이유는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성장세인데요. LG에너지솔루션은 지난해 매출 십칠조 팔천오백십구억 원, 영업이익 칠천육백팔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가 늘었고 영업이익률은 사 점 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올해 전기차 배터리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한 시설 투자에 총 육조 삼천억 원을 투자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해 총 투자액보다 오십팔 퍼센트 증가한 액수로 주요 투자 프로젝트로는 지엠, 제이티뿐만 아니라 기존 해외 거점인 미국 미시간과 중국 등의 생산 능력 증설 계획과 연구개발 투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는 성장성보다 최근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는 지난 이십오일 사십이만 원으로 상장 첫날인 오십만 오천 원을 기록한 것과 비교하면 십오 퍼센트가량 하락했는데요. 지난 팔일 오십사만 이천 원과 비교하면 주가 하락폭은 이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다만 주가 하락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전기차 업체의 주가 하락에 따른 여파가 배터리 공급사의 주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 위기 고조로 테슬라 등 미국 주요 전기차 업체들이 주가가 폭락하자 국내 배터리 제조사들에 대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되었는데요. 테슬라 주가는 전쟁 발생 이후 급락했고 리비안과 루시드 등 전기차 업체의 낙폭도 컸습니다. 이에 따라 글로벌 전기차 업체의 주가 하락은 국내 이차전지 업체인 LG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해 삼성 에스아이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주가도 끌어내렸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위안거리로는 LG에너지솔루션의 코스피 입성 이후 투자금 십조 이상을 확보하며 차세대 전지 개발에 투자하는 등 기업 경쟁력 확대를 끌어낼 가능성이 높다는 점인데요. LG에너지솔루션은 상장 후 약 십조 이천억 원의 투자금을 확보하며 글로벌 생산기지의 생산 능력 확대, 차세대 전지 연구개발 및 신규 사업에 투자할 방침입니다. 북미 지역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조 육천억 원을 투자하고 유럽 및 중국 생산 공장에 각각 일조 사천억 원, 이조 이천억 원을 투입하겠다는 계획으로 한국 오창 공장의 경우 내년까지 육천사백오십억 원을 투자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차전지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고 기술력 강화는 시장 지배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증권가도 이 같은 점에 주목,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